크루즈 컨트롤 기능은 사용자가 설정한 속도로 주행 속도를 유지시켜주는 기능입니다. 크루즈 컨트롤 기능을 활성화하려면 대시보드에 있는 크루즈 컨트롤 스위치를 누릅니다. 현재 속도를 저장하려면 스티어링 휠의 플러스 스위치를 누릅니다. 속도는 시속 30km 이상으로만 설정할 수 있습니다. 현재 속도가 저장되고 크루즈 컨트롤이 작동합니다. 크루즈 컨트롤 기능이 작동하면 가속 페달을 밟지 않아도 설정된 속도를 유지합니다. 만약 설정한 속도를 초과해야 하는 비상 상황이 일어나면 언제라도 가속 페달을 밟아 속도를 초과할 수 있습니다. 설정된 속도를 높이려면 스티어링 휠의 플러스 스위치를 누르고 속도를 줄이려면 마이너스 스위치를 누릅니다. 기능을 일시 정지하려면 스티어링 휠의 O 스위치를 누릅니다. 다시 기능을 재작동하려면 현재 주행 속도가 시속 30km 이상이고 교통 상황이 적절한 때 스티어링 휠의 R 버튼을 누릅니다. 기능을 완전히 끄려면 대시보드의 스위치를 누릅니다.